엔카에 올리면 저희들은 100만 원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고차도 맑고 깨끗하게 소개해드리는 포카리 중고차의 박지영 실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바로 르노 삼성이 이 차 때문에 다시 뜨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랑 콜레오스 차량입니다. 등급은 1.5 하이브리드 에스프린 알핀 최고 등급이고요. 연식은 와우, 2025년식 17,000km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성능지 위로 올라갑니다. 완전 무사고에 렌트 이력 하나 없는 새 차급인 차량입니다. 자, 이 차 출고가 4,710만 원이었던 차량이고요. 포카리 중고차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오직 유튜버에서만 소개하는 가격입니다. 3,900만 원입니다. 영상 끝에는 번호판 오픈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네, 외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외관 색상은 네, 어반 그레이 색상이고요. 휠은 찍어주시면 20인치 투톤 피크 알로이 휠이라고 해가지고 와, 그레이 색상하고 블랙 색깔이 이렇게 조화롭게 들어갑니다. 휠도 저희가 거의 새 차급으로 지금 가져왔기 때문에 완전 다 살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휠 너무 이쁘죠? 자, 뒤쪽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까요? 전동 트렁크, 아, 작동 너무 잘 되고 내부 보시는 것처럼 진짜 준새차급입니다. 닫아보겠습니다. 작동 잘 하네요. 진짜 요번에 르노 삼성이 이악 물고 만든 것 같습니다. 외관 너무 깔끔하고 이거 정말 제가 바로 사가고 싶을 정도로 너무 깔끔하네요. 장기스 전혀 없고 그릴 부분에도 이렇게 블루로 투톤 돼 있고, 와, 외관 완벽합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시죠. 뒷자리 2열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보시면은 와, 스웨이드 재질로 높은 등급이라 확실히 세련되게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보면은 와, 블루 스티치로 깔끔하게 해놨고요. armrest 부분에는 뭐 레드, 화이트, 블루 색상으로 스티치 처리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뭐 말하나 마나 새 차급이기 때문에 너무 완벽합니다. 앞좌석 1열로 와보시죠. 도어 트림부터 찍어보면은 세련되게 지금 ambient light 잘 나온지 모르겠지만은 세련되게 ambient light 나오고 있고요. 시트 보시면은 와, 스웨이드 처리되어 있고 에스프린 알핀이기 때문에 최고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혀 있고, 안전벨트 부분에도 블루로 처리가 됐네요. 그리고 스티치 다 블루로 처리되어 있고 핸들 컨디션 너무 완벽합니다. 거의 새 차 소개네요. 대시보드 상태 너무 깔끔하고 그리고 보조석 시트 컨디션까지 진짜 완벽합니다. 이어서 내부 옵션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스피커는 보스 스피커 들어가고요. 그리고 12.3인치 그랑 콜레오스만 있는 운전석 센터 디스플레이, 와, 동승석까지 오픈 파노라마 스크린으로 쫙 들어갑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질 좋고요. 블랙박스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와, 알칸타라에다 블루 스티치까지 되어 있어서 너무 고급스럽네요. 센터 디스플레이로 와보시면은 티맵이 아예 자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내장되어 있고요. 네, 지능형 안전기술에는 또 어떤 게 들어가 있냐? 운전자 보조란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 Active Drive Assist란으로 들어갑니다. 와, 차선 유지 보조, 뭐 충돌 방지 보조, 주행 안전 보조가 다 들어있고요. 그 중에서도 Drive Active Assist 들어가면은 차속이 65km 이상이면은 방향지시 레버 작동하면은 그대로 차선을 이동해주는 시스템, 속도 제한에 따라서 속도를 조절해주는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주차장이 없어서 작동되지는 않지만 이렇게 full auto parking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다이얼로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에코, 컴포트, 스포츠 등등. 스마트폰 무선 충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키 2개 있습니다. 끝으로 공조장치 들어가 보면은 공조장치 좌석 부분에 핸들 열선, 열선 통풍, 운전석 보조석까지 다 가능합니다. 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번호판부터 투명하게 오픈을 할까요? 오직 유튜버에서만 이 가격을 저희들은 소개합니다. 저희들은 광고비하고 알선 수수료를 받지 않고 직접 매입해온 차량을 검수 후에 바로 영상으로 내보냅니다. 이 컨디션 좋은 차량들 엔카에 올리면 저희들은 100만 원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수익보다는 신뢰를 선택했습니다. 저희 채널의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공해드릴 수 있는 조건입니다. 꼭 이 차가 필요 없으시더라도 구독만 해놓으시면 나중에 언젠가 꼭 필요한 차량을 가장 좋은 조건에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